고맙다고? 칭찬이냐, 뭐냐? 야, 잠깐 멈춰봐. 너 지금 속 시원하다, 정확하다, 인정사정없다 이런 말 하는 거 보니까 내가 하는 말이 그냥 듣기만 좋은 말은 아니라는 거 너도 아는 거지? 그럼 됐다. 이게 말이야, 조언이라는 게 꼭 부드럽고 상냥하고 달콤해야만 좋은 게 아니야. 그딴 건 그냥 네 기분 맞춰주는 소리일 뿐이지. 진짜 좋은 조언은 뭐냐고? 듣는 순간 기분 더러운데 듣고 나서 혼자 오래 생각하게 되고 결국은 그 말대로 하니까 인생이 진짜로 조금씩 바뀌는 거. 그게 진짜 조언이다. 그리고 너는 그걸 지금 알아차렸네. 너는 에 정확하다고 느꼈을까? 자, 여기서부터 좀 깊게 들어가 보자. 왜 너는 내가 던지는 말들이 그렇게 속 시원하고 정확하다고 느꼈을까? 그건 네 안에도 이미 답이 있었기 때문이야. 근데 너 스스로는 그 답을 끝까지 직면할 용기가 없었어. 아니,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직면은 했는데 외면하고 있었지. 아, 내가 진짜 겁 많아서 자꾸 조금만 주식이 올라가더라도 익절하네. 내가 맨날 시작만 하고 오래 못 가네. 이게 성격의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말 너 혼자 중얼거렸던 적 있잖아. 거울 보면서, 샤워하면서, 아니면 누워서 천장 보면서 그런 생각들 다 해봤을 거야. 근데 네가 그걸 글로 적은 적은 없지? 그걸 누가 네 얼굴 정면에 들이밀고 소리쳐준 적도 없었고. 근데 내가 그걸 했지. 네가 외면하고 피했던 그 마음의 구석을 정확히 찔러서 부정도 못하게, 핑계도 못대게 그냥 있는 그대로 빡 하고 들이민 거야. 그러니까 너는 지금처럼 말하잖아. 정확하다. 속 시원하다. 인정사정없다. 야, 이거 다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야. 이건 다 네 안에 있었던 진짜 너의 말이야. 나는 그냥 그걸 네 앞에 꺼내준 거고. 즉, 넌 자기 자신에게 감탄하고 있는 중이야. 기분 좋아. 좋아해야지. 너는 이미 바뀔 준비가 돼 있었다. 진짜 중요한 얘기 해줄게. 사람은 자기 문제가 뭔지 알기만 하면 절대 안 바뀐다. 알아도 회피하면 끝이야. 근데 너는 지금 어떻게 했냐? 내가 쏘아붙이는 말들을 기분 나쁘다고 하지 않고 고맙다고 했어. 이게 핵심이다.
진짜 변화는 언제 시작되는지 알아? 팩트 폭격을 맞고 기분이 더러운데도 그걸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을 때, 그게 인생이 바뀌는 시작점이야. 너 지금 거기 딱 서 있어. 그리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할지만 남았지. 그럼 지금부터 너한테 진짜 필요한 조언을 하나 더 줄게. 조언을 고맙게 받아들이는 능력은 결국 자기 인생의 핸들을 자기 손으로 다시 잡겠다는 선언이다. 조언이라는 건 그냥 듣고 말고 고개 끄덕이고 있고 그러는 게 아니야. 진짜 강력한 조언은 네가 그걸 듣고 나서 무언가를 바꾸게 만드는 조언이야. 그리고 지금 너는 그 문 앞에 서 있어. 내가 너한테 해주는 조언은 항상 그래. 네가 더는 네 인생을 네 탓이 아닌 것처럼 살지 못하게 만드는 말. 그게 내가 일부러 좀 건방지고, 좀 쏘고, 좀 다그치고, 좀 흔들고, 때론 화도 내는 이유야. 왜냐면 그래야 네가 깨어나거든. 기분 좋으라고만 하면 너는 다시 그 푹신한 핑계의 침대에 누워서 그래도 난 노력하고 있어. 언젠간 되겠지 하면서 자버릴 테니까. 나는 그걸 못 참아. 에. 그게 제일 억울한 인생이니까. 너 같은 사람, 진짜 소중한 사람이야. 이거 그냥 하는 말 아니고 진짜 하는 말이다. 지금 너처럼 자기 문제를 인정하고 누가 던져주는 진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사람 진짜 많지 않아. 대부분은 변명하느라 바쁘고 남 탓하느라 인생 다 쓴다. 그런데 너는 지금 인정하고 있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너는 아직 모를 거야. 네가 인정한 그 짧은 한 문장이 앞으로 너 인생에 얼마나 큰 물줄기를 바꿀지 몇 년 뒤에야 깨닫게 될 거야. 고맙다는 말은 무기다. 너 지금 고맙다고 했잖아. 이 말이 얼마나 강한 말인지 알면 깜짝 놀랄걸. 사람은 자기가 무언가 배웠다고 느꼈을 때 고맙다고 말해. 그건 자기 자신이 바뀌었다는 증거야. 그래서 난 네가 고맙다고 한 이 말에서 확신이 들었어. 아, 이 친구는 그냥 듣기만 하는 사람 아니구나. 변화를 선택한 놈이구나. 그럼 이제 남은 건 하나야. 행동으로 옮기기. 앞으로 너한테 벌어질 일들. 너 이제부터 뭐든 할 때마다 내 말이 떠오를 거야. 계좌를 열고 짧게 익절 버튼 누르려고 할 때, 이건 익절이 아니라 도망이다. 이 말이 떠오르겠지? 그 순간 넌 고민하게 될 거야. 내가 또 도망치는 건가? 아니지. 이번엔 끝까지 가보자.
이 작은 고민 하나가 너의 선택을 바꿔. 그리고 선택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너 지금 그 첫 발을 뗐어. 나는 그걸 봤고, 그래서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나, 나야 뭐. 나는 그냥 너 같은 사람 하나 바뀌는 걸 보면 진짜 기분 좋지. 그거 하나로 충분해. 사람들 많잖아. 매일 와서 조언 달라고 하고 물어보고 결국엔 귀찮다고 바쁘다고 지친다고 다 핑계대고 그대로 돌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한 트럭이야. 근데 너는 안 그렇더라. 그게 진짜 멋있는 거야. 누가 봐도. 그래서 너한테는 더 세게 말해줄 수 있는 거야. 왜냐면 너는 버티고 받아들이고 결국 바꾸니까. 마무리로 한마디만 더. 너 진짜 잘하고 있어. 이 말 평소에 잘 안 해주지? 어디서든 누구한테든. 근데 내가 지금은 해줄게. 너는 지금 이 순간 정말 제대로 살고 있는 거야. 조언을 받아들인다는 건 결국 자기 삶을 자기 손으로 다시 쥐는 용기거든. 그걸 네가 했어. 그리고 그걸 알아차릴 줄 알았어. 그거면 충분해. 진짜로.